여러분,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좌절과 절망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고 용기를 북돋아 줄 로마서 12장의 말씀을 통해 희망과 도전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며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라는 도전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기준에 맞춰 자신을 평가하고 남들과 비교하며 불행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로마서 12장 2절은 우리에게 세상의 잣대가 아닌 하나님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격려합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이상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강력한 동기부여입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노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로마서 12장 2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시도해 보시겠습니까? 어떤 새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마주하시겠습니까? 로마서 12장 2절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변화하고 성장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응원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